오늘은 영적 전쟁은 실전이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이제 세 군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10절에서 13절에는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의 성격과 무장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성도들이 이제 수행해야 될 것들, 영적 전쟁은 혈과 육, 즉 이제 연약한 인간을 상대로 한 싸움이 아니라 마귀의 세력과의 영적 전쟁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한 마귀와 대적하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함을 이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장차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는 계속되는 싸움인 줄 믿습니다. 특히 마귀는 성도들은 이제 유혹을 하게 되죠. 유혹을 하고 실족하게 하고 어떻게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지게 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한다는 것이죠. 결국 성도들을 넘어뜨리게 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하나님께 이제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이제 14절에서 17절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장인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언급된 성도의 무장은 이제 고대 로마의 병사들이 이제 입었던 것들, 그러니까 전투에 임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될 장비를 비유를 들어서 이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드린 것이죠. 그리고 끝에서는 이제 18절에서 20절에 나오는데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을 수행할 때 그 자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거죠. 그것은 성령 안에서 항상 깨어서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병사가 아무리 무장을 철저하게 하고 있지라도 깨어있지 않으면은 이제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성도들은 모든 무장을 갖춘 후에 깨어 기도함으로 마귀들과 대적하여 싸울 때, 마귀의 공격을 대비할 때 우리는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의 처형을 앞두기 전에 깨어 기도함으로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셨죠. 하지만 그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탁에도 불구하고 깨어있지 못함으로 인해서 절체절명의 순간이 오는 순간 영적 전쟁에서는 실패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결국 부인하게 되죠.
영적 전쟁에서 패하고 결국 예수님의 부인하는 결과를 가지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전달되는 메시지, 그러니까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실제하고 있다. 영적 전쟁은 훈련이나 연습이 없다. 이렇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입니까? 여러분들 그 방법을 좀 알고 싶으신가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 꼭 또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이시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영적 전쟁인데 연습이나 훈련이 아니라 실제하고 깨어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이제 1996년에 이제 강릉 무장공비가 이제 우리나라에 침범했을 때 얘기인데, 저는 사실은 이 이야기를 저희 사촌형에게 들었어요. 사촌형이 그때 이제 말년병장이었는데 제대를 한 달 앞두고 이 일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진돗개 하나가 발령이 돼서 이제 여기 강릉 무장공비 있는 데로 이제 끌려갔던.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떨어지는 낙엽도 말년에는 조심해야 된다고. 저희 이제 친척형이 사촌형이 그런 일을 이제 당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일을 좀 찾아봤어요. 북한의 간첩들이 잠수함을 타고 이제 강릉 바다에 왔다가 이제 간첩들이 이제 일부는 잡히고 사살당하고 일부는 이제 도망가서 그 공비들을 이제 찾는 작전이었던 것입니다. 이때 내려왔던 간첩들이 얼마나 뛰어난 이제 간첩들이었냐면은 한 명은 이제 일개 여단과도 바꾸지 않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격 솜씨가 얼마나 좋은지, 그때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이 명찰이 노란색이었는데 그 노란색만 보면 그렇게 백발백중 명중을 해갖고 뭐 올림픽에 나갔으면 금메달을 다 딸 정도로 그렇게 굉장한 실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또 날래고 빠른지 그 속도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 예상하는 범위가 있잖아요. 이 공비들이 지금까지는 어디 범위를 벗어나지 못했다. 그런데 그 범위를 벗어난 적이 두세 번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우리의 오차 범위를 벗어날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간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도 이제 뉴스에서 어렴풋이 봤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찾아봤는데 강원도 옥수수 밭이 있잖아요. 키가 굉장히 높잖아요. 이제 공비가 거기 한 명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제 대대가 이제 쫙 줄을 서서 총을 메고서 그 옥수수 밭에 한 명을 찾기 위해서 언제 나올지 몰라요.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 뉴스에서도 보는데도 굉장히 제가 어려운 마음에 긴장됐던 마음인데 그 군인들은 얼마나 긴장됐겠어요. 뭐 그 중에 한 명은 죽지 않겠어요. 근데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이제 그 옥수수 밭을 수색했던 그런 장면들이 이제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군이 그때 이제 이 공비들을 잡기 위해서 썼던 작전이 이제 매복 작전이었는데, 말 그대로 이제 미리 이제 예측해서 땅을 파서 그 안에 이제 숨어 있다가 공비들이 오게 되면은 이제 간첩들을 쏴갖고 죽이는 그런 작전이었어요. 근데 이 작전에 정말 웃지 못할 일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매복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땅을 파야 되잖아요. 근데 군대를 갔다 본 분들이나 아니면 남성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 삽질이 생각보다 힘듭니다. 굉장히. 그래서 이제 훈련을 할 때는 정말 땅을 얕게 팝니다. 딱 제 몸만 이렇게 딱 들어갈 정도로 힘들기 때문에 땅을 이제 얇게 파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삽질하는 게 힘드니까. 그래서 이제 몸을 숨기는데, 그게 근데 이제 이 무장공비 사건에는 실전이잖아요. 땅을 얼마나 깊게 팠어요. 얼마나 깊게 팠겠어요. 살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실전이 되니까 내가 이제 살아야 된다는 그 신념 하나로 땅을 너무 깊게 파갖고 나중에 혼자 나오질 못해갖고 막 두세 명이 파줘갖고 막 나왔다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가 오늘 좀 찾아봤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우리가 훈련으로 생각하는 것과 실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혹시 영적 전쟁을 대하는 것도 실제가 아니라 훈련처럼 대하고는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인데 우리가 한 목소리 한 뜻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의 대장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 보더라도 우리의 영적 전쟁은 실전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대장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거예요. 깨어있지 않는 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장하고 있지 않은 자를 찾고 있다는 것이죠. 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고 명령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실제 지금 전쟁 중이고 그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지만, 또 우리가 깨어 있어야지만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싸움이 눈에 이제 보이지 않다고 해서 그냥 무방비로 전쟁 상태에서 편한 옷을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편한 옷을 입고 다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좋은 기회로 그 민통선, 그러니까 민간인 통제구역인데 그곳을 제가 좀 다녀왔어요. 이거는 제가 찍은 사진인데 이곳은 약 한 60가구 정도가 이제 모여서 살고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 오갈 데 없는 사람이 여기 온 건 아니고요. 그 통일을 진짜 염원하는 사람들, 그래서 각계 종교에서 많이 와 있고요. 그리고 기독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이곳에 와 있습니다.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많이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민간인 통제구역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 이거는 거기 들어가서 사시는 분들이 이제 말씀해 주신 건데 쉽지 않다고 해요. 딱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거기에서 사시는 분들이 초청을 해 주셔야 된대요. 그리고 초청을 한 가정에 10명씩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거기에서 사명을 가지고 이제 그 영락교회 부목사 하시는 분이 이제 그 사명감을 가지고 거기에서 식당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거기에서 운영하던 마을 식당이 망하게 되고 그 식당을 이제 본인이 인수를 했대요. 그렇게 되면서 인원 제한수 없이 이제 식당을 운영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초청할 수 있어서 그때부터 이제 코로나 이후부터 이곳이 많이 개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많은 교회들에서 이곳에 많이 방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신분증 검사도 하고 철저하게 이제 그곳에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수련회를 했는데 이곳은 이제 그 민통선 안에 있는 그 거룩한 빛 광성교회에서 이제 시무하셨던 정성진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이제 원장으로 계신 해마루촌 교회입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수련회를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들은 얘기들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이제 통일을 염원하는 분들이 이제 이곳에 많이 모여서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 세대는 이제 전쟁에 대한 감각이 많이 부족해졌다는 것이죠. 지금은 우리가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이 무슨 상태죠? 네, 휴전 상태입니다. 휴전 상태는 그냥 말 그대로 휴전이에요. 휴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제 이상하지 않은 것이죠. 여기 있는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얘기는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시고요. 2025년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일어날 거라고 짐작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UN 보고서를 이제 작년에 썼던 보고서를 이제 보시게 됐는데, 여기 이제 북한 지도부가 2025년도에는 이제 무너지고 민간인들이 들고 일어날 거라는 UN 그 보고서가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그 북한하고 맞닿아 있는 국경에 있는 그 중국 군인들이 이제 거기 민간인들은 2km 반경을 뒤로 이제 다 물리고 거기에 이제 많은 중국 군인들이 지금 주둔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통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복음 통일이 되도록 같이 좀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우리 예원교회도 그렇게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영적 싸움에서 이와 같이 그 휴전 상태인데 마치 전쟁이 끝난 것 마냥 우리가 지낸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여름 사역을 이제 앞두고 있잖아요. 특히 이제 많은 은혜들을 우리 정규인들이나 아니면 우리 부서의 다음 세대들이 이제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 마귀들도, 우리 마귀래요. <laughs> 우리 마귀는 아니고 그 마귀들도 알까요, 모를까요? 네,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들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그 영적 전쟁은 연습이 있다 없다? 네, 연습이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은 실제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되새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번 더 정리하는 마음으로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실제하는 영적 전쟁 앞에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비장하게 들리고 우리를 깨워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실전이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이 시간 전신갑주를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읽어가며 잘 갖추어 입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